에.
내일은 엄마한테 가야 되는데.
예, 밥 잘 먹었어요?
네, 잘 먹었어요.
머리가 좀 많이 들어갔네.
うん、嘘。
좀 내일은.
어.
그냥 다 낳고 와도 돼요.
かわいい。
에, 조그매. 우리 애기 맞아요? 또 얼굴이 또 바뀌었어.
하루하루 달라져요.
아, 신기하네.
수준이 맞죠?
네, 스미리살.
네. 네, 됐어요.
리안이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예.
아, 이렇게 맛있게 먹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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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뭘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미치겠다. リーと一緒。なんか寝ながら食べるの。 어, 뭐야? 뭐야, 깨는 거야, 뭐야? 어? 깰 듯 말 듯. 起きそうで起きないね。
うん。
아이, 귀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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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치 봐. 입 봐봐. 어, 귀여워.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오, 어떡해. 어, 귀여워. 어떡해.
예언니?
파파 밑에, 파파. なんか寝てないようで寝てるのか、なんかどっちやねんって。
うん。
아이, 귀여워. 비슷하다, 확실히 자는 것도. 예. 리사랑 좀 닮은 것 같아.
うん。아, 진짜?
아, 아 귀여워. 어, 웃는 거야, 뭐야? <laughs> 귀여워. 눈 뜰 것 같은데? 안 뜬다. 예.
음.
얼굴이 또 변했죠?
<laughs> 네, 계속 변해요.
네, 변해요. <laughs>
<laughs>
아이, 먹고 싶어.
아이고, 잘 먹었어?
뭐, 나와야죠, 뭐. <laughs> 됐죠?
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.
아이고, 이뻐. 갑자기, 갑자기. 뭐야, 우는 거야, 뭐야? 어, 깼어, 깼어, 깼어. 깼네, 깼네.
음.
다른 애기가 우니까 깼어.
음.
깼어, 깼어.
사모님만 소독하시고 신생아실 들어오실게요. 신발 신으시고 금방 안 하실 거죠?
네, 엄마.
일단 안 하시고. 눈 큰 것
가자, 이제.
집에서는 너무 더워요, 이거는.
네.
그냥
네, 알겠습니다.
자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
고맙습니다.
네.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오, <laughs> 눈 이렇게 하네. 앞으로 잘해보자.
이다요. 아이고, 시원하지?
이거였어?
<laughs>
아이고 참.
애기들은 저기야, 싸지 않고 배고프지 않은, 저기 배고프면 웃는 거니까 그거만 저기 하면 돼.
바로 웃기네.
근데 애가 이제 먹다 보면 맛을 알면은 저도 안 먹으려고 그런다. 그렇기 때문에 별로
그렇게 이쁘진 않지만 첫 밥입니다. 복귀하고. 퇴원 축하할까? 퇴원 축하. 응, 시작. 퇴원 축하. 퇴원 축하. 사랑하는 리안이
생일 축하합니다.
가자. 퇴원 축하해. 축하해. 고생했어.
퇴원 축하하고.
식어가지고 맥주가.
이건 대충 어렵지.
맛있다.
좀 마시고. 윤정이 좀 더 줄까? 맥주?
아니요, 배불러요.
그래?
네.
한 더 마셔, 시원하게. 넌 어차피 소주 먹어봐야 몇 못 먹어.
아, 그냥 짭짤한 맛 해주세요.
해가지고.
진짜 조그매.
응, 거기 잡아, 여기를.
미안아.
아이고 불편해. 아이고 불편해. 아이고 불편해.
이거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이고, 조금 좀.
어디 봐.
응, 진짜.
응, 응. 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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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해졌네.
자.
응, 아빠한테 오니까 안 오지?
앉는 게 <laughs> 아직 좀 어설퍼.
고기 못 감으니까 조심해라. 고기 못 가니까 조심해. 잘 잡아, 어리. 그치?
아, 귀여워.
안 오죠.
아, 이쁘다. 야, 웃는다. <laughs> 찍었어? 웃는 거 찍었니?